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그를 찍을 거고요. 지금 좀 우린 지금 전쟁 상태고요. 이거 야! 누가 먼저 파밍을 해! 야! 우와! 겁나 망했어.
죽배율 실화냐?
6배율?
턴에다가 차가 없어.
야! 내 아이템도 좀 남겨놔!
이거 없어.
잠깐만. 여기는? 어? 아, 진짜 한 번만 내가 죽이게. 와, 6배율. 자기만 6배율. 아이템 뺏어먹기? 이거 실화야? 위에서 지금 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내 뚝배기 어디 있어?
어디야?
뚝배기 맞췄지?
이거 내가 진짜 너 아이템 이미 많이 파밍했냐?
어이.
그쪽. 내가.
먹어. 너 배율 있냐?
아니, 없어.
3에 줄게.
아! 진짜 코리아.
딴 데 가자.
야, 일단 자기장 괜찮아.
응, 진짜 괜찮아. 이거 완전 괜찮은데? 여기 일단 털자.
거기 아이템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아.
아, 근데 여기서 8별 나온 사람 있어.
맞아.
지금 나와.
님들 이거 야, 지금 방송 찍고 있는 거 알지?
어?
그치?
응.
뭐야, 여기 누가 옷을 버렸는데?
아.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좋은 옷이야. 야, 봐봐.
야, 5탄! 5탄! 5탄.
야, 야.
<gasps> 뭐야? 그걸 버렸다고?
<laughs>
석궁. 2대 빼나.
야, 이걸 버렸다고?
어이가 없네.
<laughs>
이렇게 3대 빼나?
3배율?
야, 이거 5탄 있다.
좋은 건 다 지가 먹고. 5탄 있으면 꼭 놔준다.
어?
너 어딨어? 이 옷을 버리다니? 정말 멍청한 사람이군.
야, 여기다. 야, 여기다. 야, 우리 쪽이다.
야! 야, 오늘 핸재냐?
야, 보급 먹고 튀어야 돼, 알았어.
알아. 야, 그럼 누가 이 옷을 버렸을까?
이렇게 4배?
누가 이 옷의 주인일까?
보급.
야, 솔직히 삼두고 나 주라. <clears throat> 이 보급 나 먹으면 안 되냐?
단지 뭐냐?
<laughs> 이거 그 공으로 바꿀 수 있는데. 야, 잠깐만, 철에 매달리니?
안 매달려.
어? 야, 이땀이야!
오! 튀어.
튀어야 돼.
일단 죽었지?
어.
사람이야, 사람이야! 이거 파라다이스 바로 올 거거든? 이게 조심해야 돼. 여기가 파라다이스잖아. 여기 파라다이스 가까이. 여기서 이렇게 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잠깐만! 우리 앞쪽에도 오겠는데?
야, 3번에게 갔으면 죽었다. 근데 애땀에 8배율이 없어. 아, 그래도 내 6배율 있지.
야, 신호탄!
야, 물려가!
야, 신호탄! 야, 신호탄 뭐냐?
<laughs>
다 죽었어, 이제.
야, 애땀 니 가져. 니가 6배율 있으니까.
야, 그래, 신호탄 니가 써라. 일단 나 줘.
어, 애땀. 자, 신호탄 줘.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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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맞다. 300. Flare gun에.
신호탄 이거.
어, 잠깐만. 야, 이거! 이거까지 있으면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돌아가면서 쏘는 거 어때?
신호탄 몇 발인데? 한 발이잖아. 이거 써야 돼.
야, 신호탄. 야, 어디다가 쏠까?
일단 왜 지고요?
야, 니가 쏘라는 데에 쏴. 쏠게.
왜 뒤로 와야 돼? 자기장 줄었어.
빨리 와. 와, flare gun이 왜 거기서 나와?
여기서 flare gun이 나오다니, 진짜.
<clears throat> 님들, 이거, 여러분, 이게 바로 AI님의 운입니다.
아니, 나는 그냥 여기 그냥 소음기랑 그냥 탄창 있길래 여기 왔거든?
응.
여기.
딱 거기에 flare gun.
아니, 일쪽 뒤에 숨겨져 있더라고. 깜짝 놀랐어.
아, 진짜. 나는 아예 그냥 깜짝 놀란 종달 아니야. 기절할 뻔.
아, 근데 아까 아드렌기 주사기 쏘지 않았냐?
아, 내가 먹었어.
다행이야. 챙겨서.
보급에 있는 것들 내가 다 챙겼어.
응? 잘못 봤나? 이렇게 하트 그림?
또 보급 비행기야.
근데 이거 또 소리 크다?
아, 야, 저기 보급 떨어졌어.
야, 저거 먹지 말자, 그래도.
그래, 야, 그래. 야, flare gun이야, flare gun! 야, 마침 차 보였거든? 차? 네가 운전해라.
아니야, 차 움직이면 안 돼.
왜?
지금 사람들 지금 보급 먹다가 이제 여기로 오는 스타일이거든?
숨어 있자고.
응. 송탄정.
야, 근데 언제 쏴, 이거?
몰라?
야, 네가 쏘고.
왜? 이거 쏴. 근데 지금 쏘면 안 돼. 그냥 줄여들고.
야, 네가 쏘고 그 아이템은 내가 먹는 거 어때?
그럴까? 그래?
야, 아이템 먹지 마라. 삼쪽은 네가 먹어. 에? 야야, 이거
차 소리, 차 소리. 엎드려.
저 사람 보급 먹으러 갔다. 야, 이거 마이크 꺼. 어, 껐네.
껐어. 야, 탄이 없어.
무슨 탄?
총알탄이 없어.
아, 내가 들게.
사람한테 쏘면 어떡해.
안 돼.
멍청아, 뭐하냐고!
나 안 쐈다고!
누구야? 누가 우리 저격하는 것 같아.
아, 이거 왜 내가,
야야, 일단 그 붕대 하나 빨아.
아, 이거 왜 내가 왜 다 참았냐?
야, 누가 저격한다. <clears throat> 야, 처음에 내가 쏜 줄 알았어? 야, 근데 나 궁금해서 물어볼게.
이거 스크스인데?
죽었어. 야, 걱정 마. 애들도 자기장 때문에 가겠지. <clears throat> 이라고? 야, 이거 꽤 위험해. 근데 삼뚝가 이거 우리 30초만 되면 그때 가자. 야, 여기 삼뚝 있어.
나 아까 뚝배기 좀 맞았거든.
안 와? 삼뚝 안 먹어? 야, flare gun 너에게 있지. 야, 위험하니까 너무 과격하게 도망치지 마자. 사람들이 31명 남았어. 자기장 이렇게 줄어들었는데. 야, 근데 오늘 운 개 좋은데? 난 순간.
나 아까 총 머리 맞았어.
아까 내가 있던데 삼뚝 있었다니까.
먹었으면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아, 신타 어떻게 하지? 아까운데. 어쩔 수 없다. 이거 갖고 죽을 수밖에. 신타 계속 쏘라고 하는 거지.
지금 여기서 쏘면 방탄차가 나와.
차가 나와.
이거 자기장 밖에서 쏘면.
자기장 아니거든요.
알겠습니다. 잠깐, 한 사람 차에 치여 죽었으면 카팔! 님, 저기요? 발견!
또.
150도! 발견.
처치. 총 빠르게 쏘지 마. 우리 죽어.
야, 카고팔이야.
카고팔 먹어. 이거랑 바꿔. 20만.
야, 망했다. 야, 우리 신호탄 어떡해? 여기 지금
여기 6배율.
나 카고팔이 4배율. 야, 나 먹을게.
6배 먹어, 6배 먹어.
어.
텅 비었네.
우리가 아까 털었던 거야. 야, 14명 남았어.
어쩌다 자기장 안에 들어왔지?
야, 일단 진통제 다 빨자. 야, 우리 일단 풀피 채워놓고 가자. 근데 너 아까 그 총소리 그거 처음에 나인 줄 알았어?
네 총소리랑 비슷해. 똑같아, 똑같아, 비슷한 게.
샷건 소리였는데?
뭐야, 여기 시체야?
아까 그 뭐냐 싸우다가.
지웅이랑 시체. 뭐야,
뭘! 야, 일단 총을 다 장전해 놔야겠다.
미사고.
에미 사고야?
응.
응? 잠깐만. 사람인 줄.
아, flare gun 쏘고 싶어도 못 쏴.
네. 255도.
뭐?
255도 총소리 나는데 사람은 안 보여. 그치, 총소리 나는데 사람은 안 보여. 그냥 뒤인데. 와, 진짜.
어이씨. 와, 자기장 우리 편 아니야. 야, 이거 신호탄은 못 쏘겠다, 야.
응. 아니, 우리 팀 자살했어.
우리 팀 자살이냐?
아, 진짜 무서워 죽겠는데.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
야, 3명만 더 죽이면 돼. 망했어. 개망했어. 여기서 존버 탈까? 바로 들키겠지?
너 그쪽 자기장 밖이야.
야, 설마 3명이 같은 팀 아니야?
설마.
야, 그럼 우리 자살해야 돼.
혹시 김블루 연다에다가
야, 만약에 한 명은 모르는 사람이라 해봐. 근데 만약에 비누와 테드면?
우리 망했어!
근데 김블루와 연다는 그 컴배밖에 안 돼, 컴배. 컴배만 해.
컴퓨터 먹어야 돼. 태경이랑 부부가
어! 우리 발견했어.
야,
뒤도 잘 보고 댕겨야 돼. 뭐라는 거야?
야, 나 이 고무 때문에 안 돼. 야, 봐봐. 옷을 버리자. 근데 그 신청자 여러분, 이게 우리가 방송을, 우와! 일단 우리는 말 안 할게요. 저 일단 카구팔입니다. AI님은 애땀이고요. 우리는 진짜 위험합니다. 두 명만 딱 죽이면 되는데 두 명 같은 팀이면 우리 망해요. 우리가 그렇게 잘하는 편도 아니기 때문에.
너냐?
제발 둘이 싸워라.
노래 가지 말래.
저는 이 고무옷을 벗겠습니다. 진짜 한 명이.
겁나 아파.
어!
뭐야! 카구팔. 어이씨, 무서워요. 야씨!
나 안 싸운데?
너 말고. 야, 양각이야, 양각이야. 우리 죽었어.
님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영상은 빨리 죽는 꿀팁입니다. 치료하세요.
야씨!
망했잖아!
그냥 우리 죽여라, 그냥. 그냥 우리 죽여. 어? 우리 죽었어. 우리 죽었으니까 제발. 죽이라고! 대단하지 않냐? 죽었냐?
에?
저 시체 있네.
아, 저기서 우리를 쐈나봐.
그래.
밑에 저기 보급 떨어진 거 실화냐?
소리 있네? 보고 보지 말고 사람.
야, 근데 저 보급을 먹을 수가 없어.
바깥이.
내가 먹고 올게.
아니야, 너 죽어.
안 죽어. 야, 근처에 있어.
와! 와! 와, 에미사구!
와!
와, 에미사구!
임상!
와!
와!
말 따라하지 마, 씨발.
욕하지 마라.
욕하는 거 아니야. 신발이라고 했어.
아. 님은 못 떴어요.
으. Fire in the hole. 큐레이터라고.
저는, 저 혼자 1킬.
뭐냐? 응? 왜 똑같이 움직이지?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이만.